자, 캐나다 OSC 규제 플랫폼의 테더 거래 금지 조치 내려. 지금 테더 규제까지 캐나다에서, 얼마 전에 캐나다 코인베리 거래소에서 리플 상장 폐지 당했죠. 근데 지금 테더까지 거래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자, 보면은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더블럭 보도에 따르면 캐나다 온타리오 증권거래위원회가 가상자산 규제가 적용된 거래 플랫폼의 테더 거래 금지를 조치를 내렸다.
공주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지금 캐나다 증권거래위원회에서 테더 거래하지 말라고 금지 조치를 내린 겁니다. OSC는 규제 승인을 받은 가상자산 거래 플랫폼 웰스심플과 코인베리에서 거래 가능 가상자산을 비트코인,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으로 제한했으며 테더는 거래 금지된 가상자산으로 분류. 항상 우리 비트코인 코인 4대 천왕이 있죠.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코인 4대 천왕이 아니에요. 코인 5대 천왕입니다. 그럼 코인 5대 천왕이 누굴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그리고 한 자리 리플. 그렇게 해서 코인 5대 천왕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근데 라이트코인이 제 포트폴리오에 없기 때문에 4대 천왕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리플이 지금 소송 중이기 때문에 여기 못 들어갑니다. 소송만 아니었으면 들어가죠. 무조건. 5대 천왕 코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리플까지 5개는 호재 기사가 없어요. 아니면 뭐 가격이 안 가요. 가격이 너무 떨어져요. 그런 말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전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코인들인데 그게 가격이 안 간다? 그게 이상하다? 뭐 그게 망한다? 나머지 다 자발트들은 뭐 해야 됩니다. 알트 시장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말씀드리고, 캐나다 지금 리플 그 상장 폐지에 이어서 테더 거래 금지 조치까지 미국이 지금 심각하게 나섭니다. 테더 또 나왔죠.
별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법원의 준비자산의 정보 비공개 요청, 스테이블코인 USDT를 발행하는 테더사는 8월 30일 미국 뉴욕주 대법원의 USDT의 증빙자산에 대한 정보 공개 청구를 거부해달라는 청원서를 제출. 지금 스테이블코인 USDT 발행하는 테더사가 뉴욕주랑 지금 소송 중이죠.
자산에 대한 정보 공개 청구를 청원서를 제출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떤 내용인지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테더는 올 2월 회사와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파이넥스의 불법 대출 의혹을 둘러싼 소송에서 뉴욕 사법당국과 합의했고, 합의 조건에는 분기별로 준비금 내역에 관한 보고서를 게시하는 조건이 포함, 준비금 내역에 관한 보고서를 게시하는 조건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법당국에 제출한 정보를 일반에 게시하는 것이 테더사의 시장에 있어서의 경쟁력을 해치고 제3자의 프라이버시를 부당하게 침해하는 것으로 연결된다고 주장. 테더사는 요거 지금 우리 자산 내역을 이렇게 공개하는 게 시장에 있어서 경쟁력을 해치고 우리 프라이버시를 부당하게 침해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재무 전략이나 뭐 compliance 대책, 그리고 고객 데이터 정보까지 이렇게 개인적인 정보도 들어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내냐, 안 된다 라고 하는 입장이고, 지금 코인데스크라고 해놨죠. 코인데스크라고 우리 그 비트코인 기사를 잘 이렇게 검색하시는 분들이면 아실 겁니다. 코인데스크가 어떤 사이트인지. 근데 걔네 이제 미국 코인데스크 회사에서 공개를 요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얘네 그 테더사한테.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말이 뭐냐? 테더를 증명하는 자산의 준비금 구성에 상세에 한정되어 있다고 동사는 주장. 무슨 말이에요? 그냥 자산의 준비금 그거 구성만 얘기하면 되는데 굳이 뭐 회원들 개인 정보며 프라이버시며 이런 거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공개 요구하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요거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테더 규제 요거 악재 기사로 쓰일 수 있다. 테더 뭐 상폐 이런 것들 요거 시장에 반영 크게 될 겁니다. 내년 2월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USDT 자산정보 공개를 청구했어요. 청구했는데 얘네가 누구냐? 코인데스크라고 하죠. 우리 그 코인 기사를 이렇게 알려주는 뭐 기사들 이렇게 모여있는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사들 보시는 분들 아실 건데 US 코인데스크라고 하는 건데 얘네들을 갖고 있는 게 누구냐? DCG 그룹입니다. DCG 그룹 누구예요? 디지털 커런시 그룹. 말씀드렸죠. 예전에 스택스 코인 채굴하는 그 그룹이 DCG 그룹. 그리고 DCG 그룹의 자회사가 또 누구다? 그레이스케일. 그레이스케일이 DCG입니다. 뒤집어진 애들. 그레이스케일 아시죠 다들? 그래서 걔네 소속이 코인데스크인데 얘네가 지금 정보 공개를 청구한 겁니다. USDT 자산 정보를 공개하라고. 근데 지금 USDT는 뭐라 그래요? 재무 전략, 그리고 고객 데이터, 영업, 비밀 뭐 데이터들까지 공개될 우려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 그리고 또 뭐래요? 프라이버시, 침해 및 시장에서 우리 테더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는데 코인데스크에서는 뭐라고 해요? 코인데스크.
USDT를 증명하는 자산의 준비금 구성의 상세의 한정. 그러니까 자산 준비금 하는데 그 구성 한정되어 있는 부분만 말해도 된다. 나머지들은 얘기 안 해도 돼. 라고 하는 겁니다. 쉽게 생각해서 테더랑 지금 US 코인데스크랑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US 코인데스크는 어디 쪽 애들일까요? 궁금하죠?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캐나다 증권거래위원회 OSC죠. OSC에서 지금 USDT 거래 금지를 조치했습니다. 거래금지 조치를 내렸고 얼마 전에 코인베리 그 거래소에서 리플을 상장 폐지했죠. 이후에 또 USDT 거래를 금지 조치했어. 코인베리 거래소 리플 상장 폐지, USDT 거래 금지. 자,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는 겁니다. 자, USDT 일단 USDT 반대 누구예요? USDC. 그리고 USDC인데 지금 USDT랑 또 누구랑 싸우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코인데스크. 근데 얘네 지금 누구예요? 그레이스케일이죠. 뭐 DCG 그레이스케일 뭐 똑같은 애들이니까. 자, 그러면 얘네 USDT 반대에 붙겠죠. 반대에 있겠죠, 지금. 이런 관계가 없으면 굳이 정보 공개 요청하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고 그레이스케일 신탁회사 지금 멜론은행이랑 같이 협업해서 그레이스케일 펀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멜론은행이랑. 그렇기 때문에 미국 애들이랑도 연관이 있고, 지금 리플 상장 폐지 됐죠? 리플. 그럼 USDT랑 리플이랑 같이 한 뭉뚱그리로 묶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리플이랑 묶으면은 리플 반대 누구예요? 스텔라. 리플 반대 스텔라인데 USDC 송금망이 스텔라로 쓰이죠. 그리고 얘네 지금 누구예요? 서클. 그리고 서클이 골드만삭스 애들이고, 골드만삭스 이퀄 누구다? 미국 정부. 항상 말씀드리던 거, 2007 리먼 사태 때 살아남은 은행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그 중에 하나 골드만삭스. 트럼프 때 경제부에 있던 애들 누구다? 골드만삭스. 미국 정부 애들입니다, 얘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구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제가 저번 영상 때 말씀드렸던 거, 서클을 USDC를 발행하는 걸 누가 도와줬다고 했어요? 어디 그 거래소에서 주체로? 서클이랑 코인베이스에서 USDC 발행을 하겠다고 했죠. 도와준 역할을. 그렇게 되면 코인베이스, 미국 코인베이스 거래소, 그럼 코인베이스 반대 누구예요? 바이낸스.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리플을 지금 누가 소송하고 있어요? 지금 USDT 소송하고 있는 것도 누구고, 지금 캐나다 증권거래위원회가 미국 SEC 압력을 받고 이렇게 지금 USDT 거래 금지를 조치하는 거고 리플 상폐를 하는 게 압력을 주고 있는 게 누구다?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입니다. 캐나다 말씀드렸죠. 파이브 아이즈. 파이브 아이즈 지금 그 영미권 국가들 중에 하나인 캐나다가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이렇게 거래 금지 조치한다 그러면 미국 입김이 있었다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SEC도 이쪽에 붙겠죠. 흐름상 이렇게 볼 수 있겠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SEC가 지금 USDT랑 리플 규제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대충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다고 해서 지금 미국이 너무 막강하고 얘네들이 너무 막강해. 그래서 리플이랑 바이낸스, 테더 어떻게 해요? 죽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지금. 그런 분 충분히 있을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리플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고 바이낸스 세계 거래량 1등 거래소입니다. USDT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1위입니다. 점유율. 그렇기 때문에 끝나지 않아요. 밀리지도 않고, 그리고 리플이나 바이낸스, USDT도 미국 정부에다 다 여기저기 인사 어마무시하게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지금 구도가 이렇지 절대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슈퍼리치님 어서 오세요. 자, 말씀드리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뭐 발행한 테더사, 지금 SEC에서 스테이블 코인이랑 그 USDT랑 리플 엄청나게 쪼고 있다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는 흐름만 알고 계셔도 비트코인 시장에 접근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